네, 뽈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클린스만호가 역사적인 첫 출항을 했던 3월 A매치 두 경기 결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소집은 여러 가지로 중요합니다. 그 뒤로 이어지는 대표팀 소집의 기준점이 되고, 또 감독이 어떤 축구를 보여줄지에 대한 단초, 또 철학의 맛보기, 이런 여러 가지 의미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중요하죠. 좀 다각도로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풋볼리스트의 윤효용 기자, 그리고 썰호정TV의 서호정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썰호정입니다.
네, 윤영입니다.
네. 우리 대표팀 일단 두 경기 치렀는데 한 번도 승리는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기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반응이 상당히 좋거든요. 두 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그런 표현들이 있거든요. 첫인상은 배신하기 마련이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좀 느낌이 좋은 그런 첫인상이었고, 요걸 이제 앞으로 어떻게 클린스만 감독이 다음으로 이어가는지 궁금해졌던 그런 두 경기였습니다.
네.
저는 뭐 말씀해 주셨다시피 뭐 분명히 우리가 졌는데 경기를 봤을 때는 괜히 이긴 것 같은 그런 기분, 네, 그런 <laughs> 기분을 받았던 경기였고, 뭐 클린스만 감독이 취임 기자회견에서 1대 0보다는 4대 3으로 이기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목표에 맞는 그런 축구가 아니었나, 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 소비자인 팬들 입장에서 보면 자신들이 투자한 시간과 애정과 금전적인 부분이 아깝지 않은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상당히 좀 흥미로운 부분이 많은 그런 두 경기였습니다.
음,
역대 가장 오랫동안 대표팀을 이끌었고 또 월드컵 본선에서 16강까지 일궈냈던 벤투호와의 차이점이 어떨까? 일단 기본적으로 벤투호를 부정하고 출발하진 않았습니다. 벤투호의 스쿼드를 그대로 이제 물려받았고요. 여기서 새로운 변화를 전혀 주지 않은 채로 일단 팀을 꾸렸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여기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확실히 다른 부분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벤투 감독의 축구는 얘기하셨지만은 이게 절하하는 게 아니라 좀 이해가 좀 많이 필요한 축구였습니다.
음,
늘 축구를 보는 팬들 말고 대표팀 위주로 축구를 보는 팬분들에게는 얘기하신 것처럼 아, 왜 저렇게 자꾸 이렇게
공을 돌리고 있을까 뒤쪽에서.
음,
아래쪽에만 왜 이렇게 조심스럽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벤투 감독의 그 4년이 넘는 시간 동안 무수하게 나왔던, 가장 많이 나왔던 키워드, 후방 빌드업이라는, 존재하지 않는 표현이지만 우리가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만든 표현이 후방 빌드업이라는 그런 표현이었었는데, 그에 반해서 클린스만 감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다이내믹한 좀 전개, 속도감.
이런 느낌을 많이 줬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관중들이 반응을 하고 흥미롭다, 재밌다라고 느끼는 거는 그 다이내믹한 템포의 그 차이라고 느껴지는데, 클린스만 감독에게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벤투 감독 때는 선수들이 뭐랄까요, 이 전환 패스라든가 롱 패스를 과감하게 찔러주는 선수가 몇몇 선수에게만 면허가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제한적이었는데 이번 클린스만호 두 경기에서는 그런 부분에 좀 차이가 확실히 보였습니다.
그렇죠. 후방 빌드업보다는 공을 잡으면 전방에 있는 선수한테 좀 최대한 빠르게 공을 좀 연결하려는 모습이 보였고요. 그 수단 중, 그렇죠.
좀 더 다이렉트한, 네, 그렇죠.
그 수단 중 하나가 이제 롱볼 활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전에 봤을 때도 벤투 때보다는 훨씬 롱볼 비율이 많이 늘어났다. 그리고 황인범 선수도 사실 뒤에서 정우영 선수랑 패스를 하면서 빌드업 하는 것보다는 공을 잡자마자 전방으로 침투하는 선수를 보고 바로 롱볼을 때리더라고요. 그 점이 아마 좀 가장 크게 좀 다르지 않았나.
그러니까 벤투 감독의 축구에서는 선수들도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시스템을 같이 만들어 가고 있고 이거에 대한 우리의 원칙을 쫓아가야 된다라는 표현들도 선수들 사이에서 많이 나왔던 것 같고 그걸 또 존중했습니다, 선수들도.
네.
반면에 지금 클린스만 감독 같은 경우에는 뭐 시스템적 약속이 없다는 건 아닌데 특히 공격으로 나아갈 때는 어떤 시스템적 약속보다는 개인들의 역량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향. 아까 전에 이제 황인범 선수의 패스가 굉장히 빠르게 나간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황인범 선수의 패스의 선택도 좋지만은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전방 쪽에 잘 퍼져 있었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네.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를 프리로 공을 잡을 수 있게 상대방이 안 놔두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해낸다는 거는 이제 다른 선수들이 조금 더 상대 수비수들의 시야나 위치를 더 끌어주고 손흥민 선수가 측면으로 빠진다거나 혹은 배후로 들어가는 움직임을 통해서 그 패스를 받을 수 있는 움직임을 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우리가 공격적인 자유를 얻은 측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요 얘기 예시로 좀 덧붙여 보자면 이강인 선수도 황인범 선수가 공을 잡자마자 전방으로 바로 침투하는 움직임을 가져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수비수들이 자연스럽게 뒤로 따라갈 수밖에 없고 또 손흥민 선수만 신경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그런 공간적인 부분도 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가 흔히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우리 한국 축구 역사상 선수 개개인의 커리어나 역량은 지금이 최고다. 근데 그런 선수들의 최고의 기량들이 아직은 솔직히 선수들의 증언도 그렇지만 클린스만 감독이 디테일한 지시를 내린다거나 팀의 어떤 전술적인 목표가 명확하게 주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개별적인 역량들이 자유롭게 발휘가 된 측면이 있지 않나. 특히 우리에게 많은 또 즐거움을 주는 그런 두 경기가 아니었나.
네. 클린스만 감독이 이제 독일 대표팀, 미국 대표팀, 그 사이에 바이에른 뮌헨, 그리고 미국 대표팀 이후에는 헤르타 베를린 잠시 있다가 이제 나오면서 그러니까 엘리트 지도자 코스를 밟았지만은 이게 좀 극명하고 사실상 미국 대표팀 이후에는 거의 한 4년 넘는 공백기가 있다고 보여지지만은 그 사이에 있었던 어떤 실전에 대한 감을 놓치지 않았다는 거.
네. 네.
왜냐하면 이제 클린스만 감독이 카타르 월드컵 기간 동안에 아르센 벵거 위원장이 이끄는 이제 TSG에서 어떻게 보면 거의 메인 기술위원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 월드컵에서 드러난 전술적 트렌드에 대한 브리핑을 할 때 클린스만 감독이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이 뭐냐면은 결국 공격의 열쇠는 지금 현대 축구에서 측면이다.
네.
측면에서 파괴를 하느냐 못하느냐, 개인이 파괴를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에 따라 가지고 많은 팀들의 성패가 갈렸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결국 이번에 우리가 보면은 공격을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그런 쪽을 좀 많이 하려고 했다는 거. 예, 자신이 찾은 지금 현대 축구의 최근 축구의 트렌드적인 부분을 빠르게 조금 입힌 부분은 또 눈에 띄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벤투 감독 때와 사이드백 측면 특히 이제 수비들 운영의 차이가 좀 있었다.
네.
공격 같은 경우에도 벤투 감독은 경기 중 스위칭을 그렇게 많이 선호하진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 두 경기에서 클린스만 감독은 굉장히 자유를 많이 부여하면서 양쪽에 있는 선수들이 자기 위치에 머물지 않고 경기 상황에 따라서 많은 변화를 줬습니다.
네.
수비 라인의 운영이 벤투 감독 때와는 상당히 다른 부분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경기에서 정우영 선수가 부상 때문에 좀 일찍 나갔어요.
네.
손준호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이전과 이후 경기 좀 진행 방식이 많이 달랐어요.
네. 좀 더 손준호 선수가 밑에 위치하면서 좀 더 쓸어주는 역할, 그리고 황인범 선수가 손준호 들어오고 나서 더 위쪽으로 올라가서 풀어주는 좀 모습이 보였고요.
네.
결정적으로 수비 라인이 이기제 선수가 포백 위치에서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그 이후에 한국 공격도 좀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됐었고, 반면에 반대편에 있는 김태환 선수는 이강인 선수가 계속 그 위치에서 위쪽에 있으니까 밑에서 수비적인 역할을 좀 더 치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벤투 감독하고 클린스만 감독이 닮은 듯 다르다는 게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는데, 벤투 감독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격으로의 트랜지션을 하거나 위쪽에서 좀 경기 공소율을 많이 하면서 공격을 계속 시도할 때는 뒤쪽에 3명의 선수를 두는 방식을 했습니다.
네.
클린스만 감독도 마찬가지예요. 공격을 하고 있을 때 뒤쪽에 3명의 숫자를 확보해서 상대의 역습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데, 이게 방식이 다른 거는 벤투 감독 같은 경우에는 정우영 선수를 이제 두 센터백 사이로 내려오게 하는, 예, 거의 수비 센터백에 가까운 수비형 미드필더의 피지컬 하드웨어와 이런
그렇죠.
네.
것들을 갖고 있는 하는 라볼피아나 전형을 갖고 이제 뒤쪽에 센터백 3명을 확보를 했다면은, 지금 클린스만 감독은 보면 뒤쪽에 이제 3백 형성한 게 라볼피아나도 나오긴 하지만은 한 명의 사이드백이 올라갔을 때 나머지 사이드백 한 명의 위치를 뒤쪽에서 확보를 하면서 그 3명을 하는 방식.
그렇죠.
그러면서 중앙 미드필더를 조금 더 전진시켜서 미드필더 2명이 모두 빌드업에 더 깊숙하게 관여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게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본다면은 우리의 수비 라인에도 선수 구성에 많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확실히 들더라고요. 양쪽에 전문 풀백들을 기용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네.
그렇지 않은 경우에서도 많이 존재하지 않을까.
네.
그러면서 중앙 미드필더의 구성도 지금까지 보면은 황인범, 정우영은 거의 벤투 체제에서 디폴트 값에 가까운 조합이었었는데, 이것도 향후에는 좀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네.
네.
들었거든요. 사실 그 정우영 선수를 대체해야 된다는 목소리는 굉장히 많았는데, 그렇죠.
나이도 그렇지만 스타일 면에서도
그렇죠.
네.
좀 다양한 우리가 카드를 가질 필요가 있으니까.
근데 사실 그런 하드웨어와 볼주기 풀어줄 수 있는 선수는 기성용, 정우영 외에는 한국 축구에는 잘 나타나지 않는 유형의 선수들이고 세계적으로도 좀 희귀한 케이스들이거든요.
네. 현재도 지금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지금 오히려 클린스만 감독이 하려고 하는 그런 또 수비적인 뒤쪽에서의 대응이라든가 그런 걸 보면은 미드필더 구성 조합도 좀 어느 기점에서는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김영권 선수 자리에 좀 빠른 선수가 위치를 해야 수비적인 안정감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김영권 선수가 거의 풀백 위치처럼 벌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상대 공격수들이 역습 상황에서 그 공간을 침투를 할 때 거기서 막아줄 선수가 김민재 선수밖에 없었다는 거. 네.
레알로 간 알라바 같이 피지컬적으로 공격수를 압도할 수 있지 않다 하더라도 스피드라든가 축구지능적으로 이런 수비의 유기적인 어떤 폼의 변화에 굉장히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선수를 좀 기용할 수 있는 클린스만 역시 그런 식의 수비 구성 재조합을 꿈꿀 수도 있는 여지를 이번 두 경기에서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강인 선수의 급부상을 좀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벤투 감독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벤투 감독이 처음 부임했을 때는 이강인 선수가 좀 어렸고 또 소속팀에서 그렇게 꾸준히 뛰지 못했었기 때문에 대표팀에 중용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건데, 나중에 벤투 감독 재임기 중에 이강인 선수 많이 올라왔지만 이미 그때 벤투 감독은 자기 팀을 완성 단계로 가고 있었던 상황이라 이강인 선수를 서브로밖에 쓸 수가 없었다고 본다면, 지금 클린스만 감독은 팀을 애초에 처음 만들 때부터 이강인을 변수가 아닌 상수로 두고 팀을 꾸려갈 수 있는 손흥민과 이강인을
소속팀에서 예.
네.
그거를 이번 두 경기에서 확실히 좀 보여준 것 같은데, 이 우루과이전 때 특히 파괴력, 현장에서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네. 현장에서 이강인이 주인공이었어요.
네.
이강인이 공을 잡을 때마다 관중들이 환호를 하고, 경기 전에 이름 부를 때는 물론 손흥민 선수가 가장 크긴 했습니다.
경기 전에 이름 부를 때도 이강인 선수가 <laughs> 네, 네.
경기 전에는 그 선수 소개할 때.
그렇죠.
근데 경기를 풀어가는 게 이강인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강인이 프리킥 위치나 코너킥 위치, 코너킥을 차기 위해서 계속 서 있잖아요.
네.
그때마다 이강인 이름이 연호가 됐어요.
저 아는 분께서 축구장을 오랜만에 가셨는데, 축구장이 아니라 이제는 콘서트장 느낌이 난다.
그리고
그러니까 개개인의 어떤 스타 플레이어들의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확실히 해외에서 축구를 소비하는 것과는 다른 문화 분위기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 중심에 이런 독보적인 스타 플레이어들의 역할, 네.
네, 맞습니다. 네.
단순히 인기만 있는 게 아니라 경기 내적으로도 영향력을 굉장히 많이 끼치는.
이강인 선수가 2019년에 20세 이하 월드컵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이 판 안에서는 거의 메인으로 등극을 했는데 정작 A매치 풀타임은 어제가 처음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포스트 손흥민 인증은 일찌감치 받았지만
네.
네.
어쨌든 대표팀 사정상 아까 얘기했던 벤투호에서는 그렇게 큰 역할을 받지 못했었는데 클린스만 감독 온 직후에 지금 확실하게 입지가 달라진 걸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기본 전제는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은 타이밍이 좀 벤투 감독과 안 맞았던 감도 있고요. 지난 한 1년여 동안에 이강인 선수가 굉장히
Step up을 했죠. 네.
네.
내구성도 상당히 좋아지고
이번 경기 우루과이전 때 몸싸움 사리지 않으면서, 예.
서로 들이받고 막 이러는데도 밀리지가 않고,
이강인이 더 아플 것 같은데 상대는 나동거라지고 이강인 선수 말짱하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성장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클린스만 감독도 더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도 있지만은 클린스만 감독은 지금 이강인 선수를 활용한 대부분의 방식이 지금 물론 스위칭도 하지만은
예.
네.
오른쪽에 서면서 반대발 윙어 역할을 하는데, 근데 거기서 또 이강인 선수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나 오른발도 잘 써 이제는 라는 식으로 보여주듯이
네.
그렇죠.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오른발 크로스 올려주고 이러니까 상대 수비수 더 혼돈스러워하는 모습도 나왔는데, 그러니까 클린스만 감독은 저희가 계속 얘기드립니다. 어떻게든 개인이 갖고 있는 역량을 최대한 올려서 이걸 총합시켜가지고 팀의 시너지 효과를 만들고 싶어하는 성향의 지도자라는 게 이강인 선수의 중용에서도 느껴졌습니다.
클린스만 감독도 리액션이 큰 감독이잖아요.
아, 전기의자.
보니까, 예.
예.
저는 좀 그런 점도 어떻게 보면 경기장 안에 있는 선수들한테 좀 더 아드레날린을 분비시키는.
<laughs> 테이저건? 네. 그렇죠.
네.
어제 기자회견에서 이강인 선수 평가하면서 파울 말고는 지금 이 선수를 막을 방법이 없다.
또 우리가 많은 전문가들이 그 부임설이 있을 때부터 정말 그 입에, 이런 말 죄송합니다만 입에 거품을 물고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이미 선임이 됐기 때문에 다들 으쌰으쌰 우리 잘해보자 가는 분위기인데, 그 분위기에 맞춰서 두 경기 너무도 깔끔했기 때문에 굉장히 현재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출발이다, 이렇게 봐도 무방한.
네.
네. 클린스만 감독 그리고 헤어축구 수석 코치를 비롯한 코칭 스태프도 좀 진단을 빠르게 또 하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콜롬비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진수 선수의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해서 이기제 선수가 들어갔는데, 이기제 선수가 본인의 왼발을 이용하는 공격 가담에서는 한 두어 차례 정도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지만은 특히 후반에는 시종일관 좀 콜롬비아가 뒤쪽으로 왼쪽으로 때리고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네. 실점이 다 그쪽에서 나왔어요.
네.
이기제 선수가 굉장히 곤혹스러워했는데, 그래서 사실은 이제 김진수 선수 빠지고 설영우 선수 들어왔을 때 빠르게 설영우 선수를 실험해보지 않을까 싶었지만은 클린스만 감독 어제 그냥 이기제 선수를 쭉 기용을 했거든요. 대신에 클린스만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선택한 변화는 수비력이 좋은 이재성 선수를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이동시켜가지고 그쪽을 한 라인으로 세워주면서 좀 문제점을 어느 정도는 가리고 또 이기제 선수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또 살려주고
그쵸.
네.
이런 대응을 보면서 아, 이게 우리가 우려했던 뭐 클린스만 감독이 전술적으로 역량이 좀 아쉬운 거 아니야? 부족한 거 아니야? 라고 했던 그런 의구심도 아, 이 코칭 스태프가 어느 정도는 해법을 솔루션을 낼 수 있는 이 집단이구나, 이 구성이구나 라고 그런 걸 보여준 모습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 선수들 반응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그 이재성 선수도 뭐 컬럼도 쓰고 했지만, 네.
네. 일단 경기 후에 선수들은 전부 다 아쉽다라는, 네, 못 이겨서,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가 훨씬 잘했고 경기를 주도를 했는데 결과가 너무 아쉽다.
못 이겨서. 네.
손흥민 선수도 결과가 너무 아쉽다. 이강인도 결과가 너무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확실한 거는 클린스만 감독이 공격 축구를 원하시는 것 같다. 네. 그래서 공격 축구로 해서 경기는 훨씬 본인들도 더 재밌게 풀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수들의 반응은 긍정적이었다, 네, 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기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반에 우리가 저기 동점골을 만들던 그 장면을 보면은 오히려 이재성 선수보다 더 앞쪽으로 이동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깜짝
그렇죠. 네.
네, 박스 안에도 막 들어가 있고.
놀랐었는데, 예, 그게 어떤 그 약속된 움직임이냐 혹은 코칭 스태프에서 준 변화냐라고 하는 부분에 이제 그 부분은 이제 특별히 direction을 주진 않았지만 우리 내부적으로 그런 움직임이 또 맞다라고 했는데, 이제 반대로 이제 풀백들의 위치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선수가 나갔을 경우에 반대 선수는 같이 올라가지 말고 좀 위치를 조정해야 된다. 저희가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뒤쪽에 세 명의 수비를 네, 뭐 그렇게 조정하는 방식에 대해 가지고 힌트를 줬고, 지금 황인범 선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벤투 체제에서 가장 신뢰를 받았던 선수인데 또 클린스만 감독 체제에 대해 가지고 지금 굉장히 좀 호감을 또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이게 핸들형으로, 예, 이렇게, 예.
스타일은 다르지만은 감독님이 하고자 하는 공격적 방향성에 대해서 선수들이 굉장히 좀 잘 인지하고 호응을 하는 것 같다.
그렇죠.
그런 거 얘기도 했습니다.
네, 약간 감독님의 철학을 알겠다? 이런 반응이 공격 선수들 사이에서 좀 주로 있었던 것 같고, 중앙이나 반면 좀 수비수 선수들은 어제 좀 그렇게 기분이 다소 좋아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김영권 선수도 그냥 어쨌든 빠져나왔고, 네.
네. 왜냐면 우리는 굉장히 어렵게 또 멋진 과정을 통해서 득점을 하는데 실점 과정이 좀 너무 쉽게 나오다 보니까 선수들 맥이 좀 풀린 부분도 있었을 거고.
<laughs>
거창하게 얘기하면 후계구도, 그러니까 새롭게 대표팀에 발탁될 수 있는 선수들, 또 그런 변화가 필요하거나 변화가 예상되는 포지션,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보면, 일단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이번 월드컵 때는 정우영, 백승호, 또 황인범, 손준호 이렇게 구성이 됐었는데, 여기에도 변화가 있다고 하면 어떤 선수들이 좀 가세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지금 구도에서 기성용의 복귀는 불가능합니까?
지금 구들. 아직 대표팀 은퇴는 선언했지만 은퇴식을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예나 지금이나 기성용 복귀론자이기 때문에. <laughs> 그 외에 눈에 띄는 선수들이 있을까요?
지금 이제 원래는 이제 원두재 선수가 좀 많이 언급이 됐었는데 최근 2년 사이에 원두재 선수가 좀 역할이 애매했고, 대표팀 와서도 벤투 감독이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닌 센터백 포지션에 한동안 쓰다 보니까는 좀 선수 본인의 상황이 좀 애매해졌습니다.
네네.
오히려 지금 같은 팀에서 울산에서 지금 뭐 원두재 선수 군대를 갔습니다만은
네.
네.
박용우 선수라든가 이규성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좀 그 위치에서 역할을 잘해주는 감이 있고, 근데 지금 클린스만 감독 본인이 물론 벤투 감독도 당연히 그걸 원했지만은 많은 활동량과 적절한 또 황인범 선수처럼 뒤쪽에서 뿌려주는 역할까지도 같이 겸해줄 수 있는 선수를 원하기 때문에 이 유형이 뭐
헨트의 홍현석 선수도 있고,
홍현석 선수, 예.
아, 그렇죠. 네.
네.
아마 이거는 홍현석 선수는 헤어초크 수석 코치가 굉장히 우선순위로 좀 체크하지 않을까.
다음 소집 때는 좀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은 좀 되고,
이번에 20세 이하 아시안컵에서 활약했던 이승원 선수.
네.
좀 스타일 자체는 손준호 선수보다 조금 더 이제 앞쪽으로 와서 뿌려줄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선수인데 수비력도 이 선수 활동 반경이 넓고 좀 기동력이 좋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선수가 지금 20세 이하 월드컵에서 또 더 존재감을 보여준다면은 눈에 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 그렇죠. 황인범에 가깝죠. 네. 그리고 테크닉이 좋더라고요. 네. 그렇고요.
베테랑이긴 한데 저는 주세종 선수도 한번, 예, 마지막 끈이 한번 있지 않을까.
네. 대전에 지금 레전드죠. 이미 <laughs> 승격을 시켰고.
온 지 1년도 안 됐는데,
코어죠, 코어. 네.
<laughs> 네.
예, 온 지 1년도 안 됐는데, 그러니까 주세종 선수가 어떻게 보면 스타일상으로는 그 역할을 또 해줄 수 있는 유형의 선수이기 때문에요.
또 포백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전술적으로도 그렇고 변화 시도를 많이 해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빠르게 지금 클린스만 감독이 캐치를 했죠.
네.
설영우 선수.
네.
설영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른발잡이지만 지금 소속팀의 왼쪽을 주로 뛰고 있기 때문에 이게 두 개 다 가능하고, 저는 그 부분도 클린스만 감독의 상당히 돋보였던 부분인데, 왜냐면 벤투 감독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그 어떤 코칭 스태프에 대한 신뢰가 확고했고 애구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국내 지도자들에게 교류를 통해 가지고 정보를 획득하는 이런 과정을 굳이 거치질 않았었어요.
대표팀 내에서도 국내 지도자들이 약간 고립되는 느낌, 의사결정 과정에서.
네. 근데 클린스만 감독은 홍명보 감독하고 또 기존에 친분이 있으니까는 바로 연락을 해서 설영우 추천을 받아가지고 딱 캐치를 해낸 그런 케이스더라고요.
네. 헤이 명보 뭐 이렇게 합니까?
예, 뭐 추천할 선수 없어 이러면서 막, 예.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적절한 타이밍에 사실 설영우 선수가 지금 대표팀 찍먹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서 한번 또 진입을 했고 훈련에서도 또 체크를 했을 거라고 보고요.
네. 저는 리틀 을용타 이택 선수 같은 경우도 전술적으로 굉장히 이 선수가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를 잘해서 좀 한번 좀 불러볼 만하지 않나.
이태석.
지금 김진수, 이기제 두 선수가 30대 중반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정발, 왼발잡이 지금 사이드백들이 좀 조금 그 중간 영역에서 많이 좀 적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도 이태석 선수가 지금 올 시즌 초반 출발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4경기 잘했거든요. 요게 페이스가 이어지면은 굉장히 이른 시간에 대표팀을 진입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요 얘기는 많이 얘기가 됐지만 스트라이커 세대 교체 흐름이 가장 좀 거세게, 황의조 선수가 거의 독점을 하다가 월드컵 앞두고 조규성 선수가 급부상을 했다가 최근에 오현규 선수가 또 무섭게 치고 올라오면서 취소가 됐지만 골도 멋지게 넣었었고, 요 부분은 지금 이 외에 또 새롭게 가세할 선수도 물론 나오겠지만 앞으로 현재로서는 요 세 명의 경쟁 구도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네.
지금 굉장히 클린스만 감독 입장에서는 본인이 그 자리에 정말 세계 최고였던 선수이기도 하기 때문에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저는 거의 동일선상이라고 보거든요. 지금 현재 스코어로 봤을 때.
사실 동일선상이 됐다는 것 자체가 오현규가 판을 깼다는 것으로 좀 해석이 되는데 자신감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사실 조규성 선수도 자신감만 올라오면 언제든 예전처럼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고, 네.
이번 소집 갔다 와서 다짐을 했을 것 같아요. 내 6월 달에 무조건 나간다.
그렇죠. 조규성 선수 예전에 오세훈 선수와 경쟁이 있었고, 경쟁이 있어도 그래도 꾸준히 좀 하는 선수니까
네, 아마도.
그러니까 확실히 감독들 역할 차이가 좀 있는 게, 그러니까 벤투 감독은 뭐 스트라이커도 물론 골을 당연히 넣어야 되지만 아무래도 그 역할이 손흥민 선수에게 좀 더 치우치고 톱에 있는 선수들은 좀 더 팀플레이를 좀 요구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연계라든가 아니면 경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앞쪽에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
네.
근데 클린스만 감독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아직까지 우리가 좀 속단할 수는 없지만 골을 좀 더 넣을 수 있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를 좀 선호하는 게 아닌가.
네. 네. 사실 그 위치에서는 클린스만 감독이 원하는 거는 오현규처럼 볼을 받은 다음에 돌아서서 슛까지 이제 골까지 노릴 수 있는 그런 선수를 좀 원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네, 그래서
게다가 지금 손흥민 선수를 중앙으로 이동을 시켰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원톱 체제에서의 스트라이커 역할하고는 확실히 좀 다른 그런 좀 방향을 잡고 가지 않나.
네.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소집에서 두 경기는 빨리 다음 A매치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다는 거.
<laughs> 네.
예, 저희 입중계할 때도 뭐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진 않았지만 <laughs> 대부분의 분들이 너무 재밌다.
네. <laughs>
이게 사실 대표팀 경기를 보면서 우리들의 생각도 그렇지만 시청자들이 정말 재밌다는 얘기를 하는 게 흔치 않은 일이었잖아요, 그동안.
바로 우리가 반응하고 리액션할 수 있는 진동.
새 감독이 왔을 때 모두의 동기부여가 올라가는 효과는 있죠, 확실히.
예. 예.
그렇죠.
예.
네.
일단 뭐 클린스만 감독의 전기 충격은 계속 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저는 좀 이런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MZ식 축구.
<laughs> MZ, MZ.
확 타오르고 화려하고 직관적이다.
네, 죄송합니다.
보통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엠지라고 하시고, 젊은 사람들은 엠지라고 하는데, 네.
<laughs> 네. <laughs> 나이 좀 있으신 분.
클린스만
<laughs>
네.
축구는 주현영 축구다.
네, 주연의 축구다. 엠지식 축구다.
네.
네.
일단 대표팀 소집과 퍼포먼스 중심으로 오늘 얘기를 좀 해봤고요. 뭐 앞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결정적인 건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모두 기대감을 심어줬다는 거. 정말 대표팀 경기를 빨리 다시 보고 싶어지게 했다는 거. 요거는 클린스만 감독이 첫 소집 때 보여줬던 가장 큰 우리에게 준 선물이 아닌가.
첫 술에 꽤 배가 불렀는데 요게 그냥 빨리
네.
꺼지자.
소화되고 꺼지는 걸로 끝나지
<laughs>
네.
않았으면은 포만감을 좀 길게 월드컵까지 누려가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6월 달에 오바이트가 되면 안 됩니다. 소화가 돼서 영양분으로 다 우리 몸에 이렇게 들어가 줘야지 의미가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잘 좀 차근차근 할 수 있게끔 저희도 그렇고 다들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클린스만 호의 첫 출항이었습니다. 3월 A매치 두 경기, 콜롬비아전, 우루과이전 저희가 뭉뚱그려서 결산 및 앞으로에 대한 전망 여러 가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서형욱이었고요.
네, 서호정이었습니다.
네, 윤효용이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뿔빠.
빠빠.